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나누는 이 공간에서 오늘은 아무도 내 속을 모르게 만드는 단단한 사람이 되는 법에 대해 심도 있게 이야기하려 합니다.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때로는 예상치 못한 혼란과 깊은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누군가는 우리의 순수하고 선한 의도를 오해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우리의 베품과 선의를 자신만의 이득을 위해 교묘하게 이용하려 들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 아무런 이유 없이 우리를 가볍게 여기거나 함부로 대하는 상황에 직면하며 마음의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이러한 복잡하고 때로는 냉혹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스스로를 견고하게 지켜내고 어떠한 외부의 흔들림에도 굳건한 내면의 평화를 구축하여 타인의 부정적인 영향력으로부터 완전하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러한 심오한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 나서는 깊은 성찰의 여정을 함께할 것입니다. 이 여정은 단순히 타인에게 강하고 빈틈없이 보이는 것을 넘어 당신의 삶의 진정한 주도권을 오롯이 당신 자신에게 되찾아오고 더욱 단단하고 풍요로운 내면의 자원을 만들어가는 위대하고 의미 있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 길을 통해 당신은 고통의 굴레와 불필요한 감정 소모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자기 존재의 의미를 발견하고 시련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성장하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길고 긴 인생의 여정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헤어지며 다양한 형태의 관계를 맺습니다. 어떤 이들은 우리에게 따뜻한 위로와 기쁨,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하지만 또 다른 이들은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깊은 상처와 고통, 그리고 좌절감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무례하고 차가운 말 한마디에 우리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크게 흔들리기도 했으며, 때로는 그들의 숨겨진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 밤잠을 설쳐가며 애썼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왜 타인의 악의나 무관심, 혹은 그들의 이기적인 행동으로 인해 그토록 힘겨워하고 깊은 고통을 받아야만 할까요? 그 이유는 어쩌면 우리가 타인의 평가나 행동에 너무나도 많은 의미와 중요성을 부여하고 그들의 시선 속에서 우리의 존재 가치와 자존감을 찾으려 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마치 타인의 감정이라는 불안정하고 변덕스러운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진실된 모습이라 착각하며 그 거울이 깨지거나 더러워질 때마다 자신의 존재 가치까지 뿌리째 흔들리는 듯한 착각에 깊이 빠져 허우적대곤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허구적인 착각에서 용기 있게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본질적인 가치는 그 어떤 타인의 부정적인 행동이나 왜곡된 평가에 의해서도 결코 훼손될 수 없는 오직 당신만이 지닌 고유하고 절대적인 것입니다. 당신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의 행동은 그들의 미성숙함과 불완전함, 그리고 그들 자신의 내면적 혼란과 결핍에서 비롯된 것일 뿐 결코 당신의 순수하고 고귀한 존재를 훼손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당신에게 어떤 무례하고 부당한 행동을 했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그들의 행동에 어떻게 지혜롭고 현명하며 전략적으로 반응하느냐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들의 악의적인 행동에 감정적으로 휩쓸려 똑같이 분노하고 상처받는다면 당신은 결국 그들에게 당신의 가장 소중한 에너지와 시간을 고스란히 바치는 셈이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들이 당신에게 의도했든 안 했든 간에 당신에게서 가장 귀중한 것들을 빼앗아가는 진정한 승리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내면의 평화를 빼앗고 당신의 정신을 지배하려 할 것이며 당신은 그들의 부정적인 영향력 아래 영원히 종속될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악순환의 고리를 단호하게 끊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감정적인 늪에서 벗어나 우리를 만만하게 보는 사람에게 진정으로 현명하고 전략적으로 대처하며 아무도 내 속을 모르게 만드는 단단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고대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현자들이 탐구해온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과 심리학적 지혜를 바탕으로 당신의 내면을 강화하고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다섯 가지 현명한 대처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 방법들은 단순히 감정을 억누르는 수동적이고 소극적인 태도를 넘어 당신의 삶을 당신 스스로 통제하고 당신의 내면을 더욱 강하고 흔들림 없게 만드는 주체적이고 적극적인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제 지혜를 탐구하는 자의 입장에서 그 본질을 꿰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단단한 심리적 경계를 명확히 세우십시오. 이는 당신 자신을 보호하고 타인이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어 수단이자 자기 존중의 표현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일률적으로 벽을 치는 것이 아니라 선을 넘거나 무례하게 구는 사람에게만 선택적으로 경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당신에게 진심으로 좋은 사람에게는 허물없이 대하고 마음을 열되 당신의 경계를 침범하려 하거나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에게는 분명하고 단호한 선을 긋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의 시간, 감정, 에너지를 무분별하게 그리고 무의미하게 내어주지 마십시오. 당신의 사적인 공간과 시간, 그리고 내면의 평화를 침해하려는 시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는 자기 존중의 표현이자 타인에게 당신의 가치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대화 중 일부러 대답을 늦추거나 상대방의 요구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도 심리적인 거리감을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혹시 내가 이 사람에게 중요한 존재가 아닌가? 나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나? 와 같은 불안감을 느껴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됩니다. 다만 지나친 지연은 오히려 불쾌감을 줄 수 있으므로 상황과 상대방의 성향을 신중하게 고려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당신의 시간과 주의가 무한정 주어진 것이 아님을 은연중에 그러나 분명하게 전달하는 효과를 가집니다. 또한 확고한 원칙을 가지고 그 원칙을 명확하게 지키는 모습을 일관되게 보여주십시오. 당신의 삶의 기준과 가치관을 분명히 하고 이에 어긋나는 행동이나 제안에 대해서는 어떤 타협도 하지 않는 확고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좋지 않은 의도를 가진 사람들은 쉽게 흔들리지 않고 원칙을 지키는 사람을 어려워하며 당신의 단단한 원칙 앞에서 함부로 행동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인격을 견고하게 만들고 예측 가능한 존재로서의 신뢰감을 부여하는 동시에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이들에게는 범접할 수 없는 경외감을 심어줍니다. 바른 자세와 당당한 태도 역시 자신감을 드러내고 상대를 압도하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어깨를 펴고 시선을 맞추며 침착하고 절제된 목소리로 말하는 습관은 당신 내면의 강인함을 외적으로 표현하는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심리적인 경계는 보이지 않는 방패와 같아서 당신을 무례함과 불필요한 침해로부터 보호해 줄 것입니다. 당신의 심리적 경계를 명확히 하고 이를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이 바로 가벼이 여겨지지 않는 사람, 즉 만만하지 않은 사람이 되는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첫걸음입니다. 둘째, 착하지만 결코 만만하지 않은 사람이 되십시오. 단순히 착하기만 하고 거절을 못하면 너무나도 쉽게 여겨지고 이용당할 수 있습니다. 착하다는 평가는 분명 좋은 것이지만 그 착함이 타인에게 이용당하기 쉽다는 의미로 변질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당신의 의견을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하고 필요하다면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되 정당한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 애쓰지 마십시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 노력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며 오히려 당신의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고갈시키고 진정한 자아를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 분명하고 논리적으로 주장하고 부당한 요구에는 정중하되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거절은 이기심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고 존중하는 중요한 행위이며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능력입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자원, 그리고 섬세한 감정을 함부로 사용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스스로의 한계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그 한계를 넘어서는 요구에 대해서는 정중하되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타인에게 쉽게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주도적으로 계획하고 살아가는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의 삶의 방향은 오롯이 당신이 설정해야 하며 타인의 기대나 요구에 의해 좌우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목표와 가치에 따라 주체적으로 행동하고 타인의 시선보다는 당신 자신의 만족감과 행복에 집중하십시오. 착함과 단호함을 동시에 지닌 사람은 타인에게 존경받지만 결코 가벼이 여겨지지 않습니다. 당신은 타인을 배려할 줄 알지만 당신 자신의 가치와 행복을 희생하지 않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태도는 당신을 더욱 존엄하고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셋째, 내면의 깊이를 강화하고 자신을 깊이 있게 이해하십시오. 스스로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지속적으로 어려움을 겪는다면 어릴 적 좋지 않았던 기억이나 마음의 상처, 즉 트라우마가 대인 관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들이 현재의 당신을 어떻게 형성했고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해하는 것은 자기 성찰과 성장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어린 시절의 경험들이 현재의 반응 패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깊이 성찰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고 더욱 건강하고 성숙한 방식으로 관계에 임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를 부정하거나 회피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들을 자신을 성장시키는 소중한 계기로 받아들이십시오. 모든 경험은 배움의 기회이며 심지어 실패조차도 당신을 더욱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들 수 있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러한 깊이 있는 자기 이해는 자존감을 높이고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켜 부정적인 사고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감정을 온전히 인지하고 조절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내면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당신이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할 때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예측, 즉 대인관계의 패턴과 역학을 이해하면 관계에서 불필요하게 덜 휘둘릴 수 있습니다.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통해 타인의 행동을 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그들의 동기와 의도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불필요한 오해와 실망을 줄이고 당신의 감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지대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 깊은 곳을 들여다보고 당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며 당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확고히 하는 것은 외부의 흔들림에 동요하지 않는 단단한 내면을 구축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스스로를 이해하고 사랑할 때 비로소 타인의 평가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이 단단할수록 외부의 공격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며 아무도 당신의 속을 함부로 짐작하거나 판단할 수 없을 것입니다. 넷째, 지혜롭고 신중한 대화의 기술을 익히십시오. 낯선 사람과 대화할 때 완벽한 반응이나 대답을 보이려고 지나치게 애쓰지 마십시오. 모든 대화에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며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태도가 오히려 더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를 버리고 실수해도 괜찮다는 마음으로 대화에 임하는 것이 오히려 타인에게 더 인간적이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가장 적절하고 완벽한 답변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인지하고 편안하게 대화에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솔직한 생각이나 감정을 삼십 퍼센트 정도만 표현하는 것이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신뢰감을 형성하면서도 당신의 모든 것을 한꺼번에 드러내지 않아 적절한 신비감을 유지하는 균형 잡힌 방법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보여주면 상대방은 당신을 쉽게 파악했다고 오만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당신의 매력과 깊이를 서서히 드러내는 것이 관계의 지속성과 흥미를 위해 현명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 듣고 깊이 공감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경청은 상대방에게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주며 동시에 당신이 상대방을 제대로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대방과의 공통 관심사를 찾아 대화를 이어나가도록 노력하되 당신의 모든 것을 노출하지 않는 선에서 대화의 깊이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을 아끼고 신중하게 발언하는 태도는 당신을 더욱 무게감 있고 생각 깊은 사람으로 보이게 할 것입니다.
불필요한 말은 줄이고 핵심적인 메시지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모든 것을 쉽게 드러내지 않을 때 아무도 당신의 속을 함부로 꿰뚫어 볼 수 없을 것이며 당신은 더욱 존중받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다섯째, 불편하고 해로운 관계에서는 단호하게 벗어나십시오. 자신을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사용하거나 당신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사람과는 과감하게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당신의 감정은 소중하며 타인의 부정적인 감정을 당신이 처리해야 할 의무는 결코 없습니다. 타인의 불평과 불만을 무한정 받아주는 것은 당신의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고갈시키고 당신마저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을 존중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당신에게 상처를 주는 관계는 과감하게 끊어낼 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의 정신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십시오. 모든 관계를 억지로 유지할 필요는 없으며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 당신 자신을 위한 가장 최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즐겁고 긍정적인 친구들을 많이 만나 부정적인 사람에게 쏟을 시간을 자연스럽게 줄이십시오. 당신의 주변 환경은 당신의 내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을 지지하고 격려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십시오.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고 당신을 끌어내리는 사람들과는 자연스럽게 멀어지세요. 또한 타인이 자신을 폄하하거나 좋지 않은 이야기를 퍼뜨릴 때 나는 그 사람을 잘 모릅니다와 같이 무관심하고 초연한 태도를 보여 그들의 영향력을 줄이는 심리적 방어를 하십시오. 이는 그들의 악의적인 의도가 당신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함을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당신의 삶의 에너지를 소중히 여기고 그 에너지를 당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활동에 투자함으로써 당신은 더욱 강하고 자유로운 존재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러한 단호하고 주체적인 태도는 당신을 가벼이 보던 이들에게 당신의 변화된 모습을 각인시키고 다시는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이처럼 다섯 가지 지혜로운 대처법을 통해 당신은 아무도 함부로 할 수 없는 내면이 단단하고 존엄한 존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것을 넘어 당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가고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것이며 그 누구도 당신의 가치를 훼손할 수 없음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빛나는 삶은 오롯이 당신의 것이며 당신은 그 삶의 유일한 주인공입니다.
이제 당신의 삶의 방향키를 단단히 잡고 당신이 진정으로 열망하는 곳으로 용기 있게 나아가십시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혜롭고 아름다운 삶의 여정에 밝고 따뜻한 등불이 되어 길을 밝혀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많은 지혜와 통찰을 함께 탐구하고 싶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 지혜로운 여정을 함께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다면 좋아요를 눌러 이 영상을 널리 퍼뜨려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이 지혜로운 공동체를 더욱 크게 만들고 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소중한 힘이 됩니다. 주변에 이 지혜를 필요로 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기꺼이 공유하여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나누어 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함께 존재의 깊이를 탐색하고 삶의 신비를 풀어나갑시다.